네, 그 다음에 음, 조건이 붙은 중복순열 문제를 이제 해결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 지수 생성함수라는 것인데, 요게 앞에 있던 생성함수는 여기다 쓴다면 이렇게 생겼죠. fx equal 에이 제로 플러스 에이 원의 x 플러스 에이 투의 x제곱 플러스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지수 생성함수는 여기에 얘네들이 더 붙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더 붙는 게 아니네. 분모가 요게 지워져라. 요게 더 붙는 거죠. 요게 영 factorial로 나눈 거, 일 factorial로 나눈 거, 이 factorial로 나눈 거, 삼 factorial, 즉 n factorial로 나눈 거. 요게 더 들어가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지수 생성함수다. an, 수열 에이엔의 수열 에이엔의 지수 생성함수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 요 우리가 접, 그 앞에서 했던 생성함수를 흔히 그래서 구별할 때는 일반 생성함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지수 생성함수와 구별해서 뭐 그냥 생성함수 그러면 보통 그냥 일반 생성함수를 얘기해요. 지수 생성함수는 여기 이제 이렇게 factorial이 붙는 거예요. 여기 이제 붙는 이유는 이제 그 나중에 중복 순열 문제를 해결할 때 가서 이제 보면은 그 이유가 나오겠죠. 일단 그럼 요 정의에 따라서 한번 이 성질들을 한번 일단 요걸 한번 구해 볼까요? 그 일반 생성함수일 때와 마찬가지로 Shift Window S에서 요거를 가서 구해 보면 일 번 같은 경우 생성함수가 지금 지수 생성함수가 뭐냐면 시그마 n equal 영서부터 무한대까지 n factorial 분의 an xn 제곱. 그러면 n 자, an 자리에 지금 뭐가 들어가냐면 일 번은 전부 다 일이니까 n factorial 분의 일 곱하기 xn 제곱 이거죠. 음, 이거는 여러분들 이제 거의 뭐 이제 외우다시피 해야 되는데, 얘는 뭐냐면 그 E equal x를 그 테일러 전개한 거예요.
요 값이 다 일이거든요. 에프엔의 제로 값이 에프엑스가 이엑스면, 그쵸? 그래서 얘가 바로 이의 x예요. 뭐 중요해요. 꼭 기억해 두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n equal 영서부터 무한대까지 n factorial의 an, xn의 an이 뭐가 되냐면 rn, r의 n제곱, x의 n제곱. 그럼 이거는 합쳐서 쓰면 n factorial 분의 알엑스의 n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러면 이거는 요 위에 있던 요 식이랑 비교를 해보면 x 자리에 r의 x가 있는 거니까 이건 이의 알엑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것도 같이 알아둬야겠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에프엑스가 시그마 n equal 영서부터 무한대까지 an 자리에 그냥 한꺼번에 쓸게요. n factorial p m n x의 n제곱. 이거는 다시 쓰면 n이 영일 때는 m p 제로 플러스 m이 n이 일이면 m p 일 x 이면 이 factorial 분의 m 이 x의 제곱 이런 식으로 쭉 가가지고 m p m m factorial x의 m제곱, 그 뒤로는 영이죠. 다 정의 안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끝이에요. 여기가. 그쵸? 음. 근데 이거는 다시 쓰면 이퀄 여기다 다시 쓰면 이게 이, 이거는 m m m p 제로는 엠피 제로는 일이죠. 그 다음에 엠피 원은 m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지금 모양이 어떻게 됐냐면 여기다 쓸까요? 엠피 뭐 K의 K factorial 이런 모양이잖아요. 이거는 M M combination K하고 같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다시 보고 보고 이렇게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아, 얘네들도 얘네 이것도 결국 요거랑 요것도 이거는 M combination 영 곱하기 x의 영 제곱, m combination 일 곱하기 x의 일 제곱, m combination 이 곱하기 x의 제곱, m combination m 곱하기 x의 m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뭐예요, 결국? 그렇죠. 일 플러스 x의 m제곱을 전개한 거죠. x 플러스 일이라고 쓰는 게 편할래나? 하여튼. 예. 이거 이제 같이 기억을 해두면 좋겠네요. 예제 이이일이. 이이일삼을 한번 볼까요? 간단한 성질을 알아야 그래도 써먹을 거 아니에요? 이 더하기 빼기, 이거는 우리 이 노트를 보면, 아니, 그 교재를 보면서 얘기를 하죠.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지금 뭐라 그랬냐면 에이엔과 비엔의 지수 생성함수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는 지금 이렇게 써지고 지엑스는 이렇게 써지겠죠. 에이 제로, 비 제로, 에이엔과 비엔으로. 그러면 더한 거는 이렇게 각각의 계수들을 다 더한 거니까 요 얘네들을 다 씨 제로, 씨 원, 씨엔 이렇게 놓으면 요 수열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수 생성함수를 더한 거는 수열을 더한 것과 같고 수열, 지수 생성함수를 뺀 거는 수열을 뺀 것하고 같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일 번 얘기가 수열이 더하거나 뺀 거라면 지수 생성함수가 어떻게 돼요? 에이치엑스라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 다음에 요 밑에 거는 딱 보니까 이제 곱한 것 같은데 왜, 왜 곱한 것 같은지 아, 이거 식이 복잡하네. 곱하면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이거 요거는 우리 한번 전개를 써볼까요? 실제로 에프엑스, 지엑스를 곱해 봅시다. 여기 가서 곱해서 전개해보면 이제 금방 알 수 있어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해보면 에프엑스가 뭐라 그랬냐면 시그마 n equal 영서부터 무한대까지 n factorial 분의 anx의 n제곱, 그 다음에 이쪽은 시그마 n equal 영서부터 무한대까지 n factorial 분의 bnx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거는 조금 전개를 해 놓는 게 좋겠죠? 이해하기 쉽게 하려면은 영 factorial 분의 에이 제로 x의 영, 일 factorial 분의 에이 원 x의 일, 이 factorial 분의 에이 투 x의 제곱 여기까지만. 그 다음에 이쪽 b도 마찬가지로 영 factorial 분의 비 제로 x의 영, 그 다음에 일 factorial 분의 비 원 x의 일, 이 factorial 분의 세 개는 써야 되나? 비 투 x의 제곱, 아, 이렇게 나가겠죠? 자, 그러면 상수항인 거 먼저 보면 상수항인 거는 음, 에이 제로, 비 제로, 영 factorial, 영 factorial, 그리고 x의 영제곱, 그죠? 그 다음에 x의 일 제곱인 거는 x의 일 제곱이려면 얘하고 얘하고 곱해줘야죠. 그러니까 에이 제로, 비 원, 영 factorial, 일 factorial 플러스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하면 이번에도 또 영 factorial, 일 factorial, 에이 원, 비 제로의 x의 일 제곱, x제곱인 애는 에이 제로, 비 투 분모가 영 factorial, 이 factorial, 에이 원, 비 원 분모가 일 factorial, 일 factorial, 그 다음에 에이 투, 비 제로, 이 factorial, 영 factorial의 x제곱, 이런 식으로 나가요. 자, 이게 규칙이 좀 보여야 될 텐데, 요거를 잘 보면, 요, 요 식을 잘 보면, 그러니까 시그마 어, k는 n은 영부터 무한대까지, 그리고 나서 요 식을 이제 어떻게 쓸 거냐면, 요 식을 이렇게 써요. 시그마 k는 영서부터 n까지 하고 k factorial n 마이너스 k factorial 그렇죠? 요 영 더하기 이 하면 이가 되고 일 더하기 일 하면 이가 되고 이 더하기 영 하면 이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쓴다 이거죠. 그리고 위에도 마찬가지로 에이케이 비 엔 마이너스 케이 오케이? 하고 괄호 닫고 여기에 지금 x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뭔가 조작을 조금 해요. 시그마 n equal 영서부터 무한대까지 n factorial을 나눠줘요. 그러면 여기서 곱해줘야겠죠? 시그마 k는 영서부터 n까지 k factorial n 마이너스 k factorial n은 k랑 지금 관계없으니까 이렇게 n factorial 하고 ak b n 마이너스 k. 자, 이제 뭐죠 이게? 시그마 n equal 영서부터 무한대까지 얘가 바로 n combination k 의 a, k, b, n 마이너스 k 의 n factorial 분의 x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씨엔이라고 놓자 이거예요. 책으로 가서 보면 예, 그렇게 돼 있죠. 지금 요거를 씨엔이라고 놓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 한 거냐면 수열이 요렇게 정의되면 A와 B 두 수열에 대해서 각 요 수열을 요렇게 씨엔을 요렇게 정의하면 생성함수를 두 개 요렇게 곱한 것하고 같다 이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세 번째 거는 보니까 씨엔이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 이렇게 돼 있어요. 플러스 일에서 하나 올라갔죠? 하나가 올라가면 미분일 가능성이 많고 여기 하나가 떨어지면 적분일 가능성이 있고 그래요. 근데 어쨌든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면 일반 생성함수일 때는 x를 곱하거나 나누는 걸 생각하거나 또는 미분이나 적분 이런 걸 항상 염두에 두세요. 그런데 x를 곱하거나 x를 나누거나 또는 어, 미분하거나 적분하거나. 그러니까 요것도 지금 플러스 일 됐으니까 미분, 적분, 곱하고 나누고 뭐 이런 것 중에 하나일 거라 이거죠. 아마 이거는 음, x의 차수를 떨궈야지 a가 올라갈 테니까 아마 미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실제로 답에서 보면 여기 보면 f를 미분하죠.
F를 미분해요. F를 지금 에프엑스가 아, 여기다 네, 안 써도 돼. 아니, 씁시다. 에프엑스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에이 제로 플러스 일 factorial 분의 에이 원 엑스의 일 제곱, 그 다음에 이 factorial 분의 에이 투의 x의 제곱, 이런 식으로 쭉 가죠. n factorial 분의 에이엔의 x의 n제곱, 예, 이렇게 가는 거니까 미분하면 에이 제로는 사라지고 그 다음에 요거 일 차항 미분하면 얘 나오고 이 차항 미분하면 이 여기 여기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n 나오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저, 음, 얘는 약분하면 일 factorial 분의 x, 요것도 약분하면 n 사라지니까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그러면 일 factorial이나 영 factorial이나 같으니까 요거 이제 이렇게 같이 썼어요. 약분했다기보다 같이 이렇게 쓴 거죠. 예, 이래 놓고 이제 요식을, 요식을 다시 써보니까 바로 이거라 이거죠. 그쵸? 영 factorial 일, 일 factorial 일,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분의 x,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예. 그러니까 그게 지금 요거잖아요. n이 어디서부터? 영서부터. 근데 A, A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요? 일서부터. 그러니까 하나가 올라가죠. 그쵸? 음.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하는 건 씨엔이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이니까 지금 요거의 생성함수가 F'이고 요거의 생성함수가 F니까 뺀 거라 이거죠. 그쵸? 뒤에 보면 이렇게 생성함수는 뺀 거다. 미분한 거에서 빼면은 된다 이거죠. 예. 자, 요걸 이용해서 그, 그 뭐지? 중복 순열, 조건이 붙은 중복 순열 문제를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쉬었다가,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저 앞에 있는 거를 보도록 하죠. 휴식.